알면 알수록 편해지는 심리상담 이야기.
알면 알수록 편해집니다. 안녕하세요. 심리상담사 최옥찬입니다. 오늘은 직장인의 퇴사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퇴사하실 때 이 부분 좀 확인하시고요. 어, 그리고 멋지게 퇴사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 꼭 부탁드려요.
심리상담사로서 일을 잘하고 있던 민지는 어릴 적 꿈꾸었던 티비 토크쇼 진행자에 대한 생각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마치 민지의 좌절된 꿈의 욕구가 필사적으로 다시 충족시키려는 듯 말입니다. 민지는 현실적으로 말도 안 되는 토크쇼 진행자라는 꿈에 대한 생각을 떨쳐내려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날이 갈수록 토크쇼 진행자에 대한 생각만 더욱 커지는 것입니다. 더 이상 막을 수 없는 거센 강물의 흐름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민지는 자기 이해를 객관적으로 다시 한번 점검해 봅니다. 자신의 성격, 경험, 능력, 흥미 등과 함께 자신의 신념, 가치 등을 꼼꼼하게 다시 점검합니다. 민지가 심리상담사로서 하는 일에 대한 만족도와 성취감도 확인합니다. 그리고 민지가 자신의 진로를 바꿈에 있어서 현실적인 상황도 충분히 고려합니다. 그동안 민지가 심리, 심리상담사가 되기 위해서 투자했던 시간과 노력이 있습니다. 민지는 대학교에서 심리학 전공을 했습니다. 한국에서 공신력 있는 한국상담학회나 한국상담심리학회의 심리상담사 자격 조건을 보면 최소 심리상담 관련 대학원을 석사를 졸업해야 합니다. 그래서 민지는 대학원에 진학하여 석사 과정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학회의 심리상담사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 일 년 동안 수련 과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일 년에 한 번 있는 자격시험을 통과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민지는 심리상담사로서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민지는 심리상담사로서 일을 하면서도 계속 공부하고 수련을 해야 했습니다. 어, 심리상담 공부는 끝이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한 사람의 마음도 그 깊이와 넓이를 가늠할 수 없는데 각 사람마다 마음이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민지는 심리상담학 박사 과정에 진학하기 위한 준비도 하고 있었습니다. 어, 이러한 상황에서 어릴 적에 이루지 못한 꿈을 이루기 위해서 갑자기 모든 것을 포기하는 것이 과연 좋은 선택은 아닐 것입니다.
어, 직장인들이 큰 스트레스 없이 회사를 잘 다니는 것 같아 보여도 여러 가지 이유로 진로 고민을 할 때가 있습니다. 어, 많은 경우 자신의 미래를 불안하게 생각할 때인 것 같습니다. 가령 미래에 살고 싶은 삶을 준비하기에는 연봉이 너무 적거나 어, 자기개발 차원에서 미래에 필요한 역량을 키우지 못하는 일을 하는 경우일 것입니다. 물론 자신이 하는 일에 있어서 돈 버는 것 외에 별다른 의미를 부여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심리적으로나 능력적으로 어떤 분야에서 일을 하든지 충분히 적응적인 사람들도 있습니다. 뭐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만 맞는다면 진로에 대한 고민 없이 다니던 직장에 잘 다닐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미래학자들이 십 년 후의 삶을 정확히 예측하기 어려울 정도로 변화가 빠르고 크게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직업세계의 변화를 예측한다는 것은 더욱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게다가 코로나, 기후변화 등 우리가 통제하기 어려운 삶의 상황적인 변수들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 너무 큰 시대입니다. 어, 그래서 직장인들이 미래에 대한 불안이 더욱 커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시대에 적절한 진로 이론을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 필요한 진로와 관련한 인성과 능력을 개발하는 것이 미래를 대비하는 최선책일 것입니다. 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처럼 변화가 심한 시대에 적절한 크럼볼츠의 진로 선택 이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크럼볼츠는 진로 선택 과정에서 계획된 우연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크럼볼츠는 진로 상담의 목표는 하나의 진로를 결정하도록 돕는 것이 아니라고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오히려 각 사람이 보다 더 만족스러운 진로와 개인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필요한 행동을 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도록 돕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우연학습 기술을 이야기했습니다. 여기서 기술이라는 단어는 심리적인 것이고요. 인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연학습 기술은 말 그대로 우연을 학습하는 기술입니다. 삶의 우연성이라는 말입니다. 우연학습 기술은 다섯 가지로 호기심, 인내심, 유연성, 낙관성, 위험 감수입니다. 어, 들어보시면 어, 심리적인 특성 아니면 성격, 인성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어, 호기심은 새로운 사건을 만났을 때 무심하게 지나치지 않고 학습 기회를 찾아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내심은 목표를 향해 가는 중에 어려움을 만나거나 실패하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면서 견디는 것입니다. 유연성은 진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자신의 태도나 환경을 적응적으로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낙관성은 새로운 기회를 가능성이 있고 이룰 수 있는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위험 감수는 미래가 불확실하고 결과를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자신의 새로운 선택에 따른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행동을 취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우연학습 기술로 진로 고민을 할 때 자기 이해를 깊이 해보시면 도움이 충분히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